안녕? 내 이름은 찬이. 나는 오늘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했다. 그거 알아? 내가 이사 온 집이 엄청나게 큰 집이야. 이거 봐. 아, 완전 대저택이잖아. 근데 말이지, 내가 쓸 집은 단 여기 방 하나만 나는 쓰는 거지. 아, 빨리 돈 벌어서 나도 아파트 같은 데로 이사 가고 싶다. 그나저나 내가 이사 왔으니까 이웃 주민들한테 인사 좀 해야겠지? 똑똑똑 계세요? 뭐야? 계세요? 뭐야, 주민들이 아무도 없나? 아이, 그럼 1층부터 가야겠네. 똑똑똑 계세요?
누구세요?
아, 네, 여기 새로 이사 온 사람인데요. 그 케이크 좀 나눠드리려고요.
아, 어디에 이사 오셨는데요?
아, 네, 저 여기 바로 앞집이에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.
고마워요. 네.
네. 아이, 뭐야. 바로 옆에 여자가 사는데 완전 이쁘잖아. <laughs> 아, 남자친구는 있나? 아, 내가 평소에 꿈꾸던 이상형이랑 똑같이 생겼어. 저 여자 완전 연예인급인데? 아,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같이 삼겹살이나 이런 것도 구워 먹자고 해야겠다. 아, 나는 오늘도 좋은 꿈을 꾸며 삽니다. 연애하는 꿈 꿔야지. 아, 오늘 내가 마트 갔다가 고기랑 이거 화로랑 이렇게 사왔지롱. 앞집 여자랑 고기 구워 먹자고 할 거거든. <laughs> 일단 물어봐야겠다. 저기요, 계세요?
아, 네, 나갑니다.
아, 혹시 그 식사하셨나요?
웬일이세요? 어, 아니요, 아직 안 했는데.
아, 그러면 저랑 나가서 그 삼겹살 구워 드실까요?
에? 삼겹살이요? 웬 삼겹살이요?
네, 제가 마트 갔는데 그 1+1 행사를 하더라고요.
아, 아, 그럼 같이 구워 먹을까요?
아, 그래요.
<laughs>
제가 세팅 해놓을게요. 어디다가 좋을까? 저희 집 베란다에서 먹읍시다.
아, 저는 저희 집에 있는 거 먹을 것 좀 가지고 올게요.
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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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게 바로 잘 되는 연인들이 시작하는 방법이지. 자, 여기다가 설치해놓고 슥슥. 아, 빨리 빨리 익어라. 내가 게다가 고기를 잘 군다고. <laughs> 네, 들어오세요.
실례하겠습니다.
편하게 들어오세요.
아, 네네.
네, 고기가 좀 익고 있는데, 아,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제 나이요?
네.
저는 20살이에요.
<gasps> 20살. 두둥 두둥. 나는 24살이다. 아, 저는 24살이에요. <laughs> 딱 4살 차이네요.
아, 아, 그러시구나. 저 사과도 가져왔는데 사과도 좀 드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오. <gasps> 오, 진짜 맛있어요. 이 사과 어디서 사셨어요?
여기 바로 앞에 과일 가게요.
아, 진짜요?
<laughs>
아, 이제 고기가 좀 익은 것 같은데 이거 좀 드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요.
우와, 우와, 완전 얼마 만에 먹은 고기인지. 맛있어. 우와, 저 진짜 맛있어요.
그쵸? 아, 제가 삼겹살을 좀 잘 굽거든요.
네.
<laughs>
아, 고기 잘 굽는 남자 좋죠.
네네네.
멋있어, 멋있어.
자, 그러면 저희 이제 들어와서 얘기 좀 할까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네네. 혹시 애인은 있으세요?
아니요, 애인 없어요. <laughs>
오, 좋았어. 솔로잖아. 아, 근데 뭐 어디 학교 다니세요? 20살인데 이렇게 혼자 자취하는 게 쉽진 않은데.
네, 학교 다니고 있고 지금은 방학이라 집에서 그냥 놀고 있어요.
아, 그러시구나. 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 오늘 너무 반가웠어요. 다음에 또 맛있는 거 있으면 서로 나눠 먹어요.
아, 제가 내일 소고기 사러 갈 건데 그럼 내일 소고기 콜?
콜!
알겠습니다. 내일 봬요.
네. 오, 대박이다. 이제 저 여자가 나한테 막 고기 먹자고 데이트 신청하는 거잖아. 소고기라고 하면 스테이크 먹는 건가? <laughs> 다들 부럽지? 내가 연애하니까 말이야. 아, 며칠 동안 저 여자랑 재밌게 데이트도 많이 하고 되게 즐거웠다. 홍대에 가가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옷도 샀다고.
똑똑똑, 똑똑똑.
네네네. 아, 안녕하세요.
아, 아, 네네. 제가 할 말이 있어서 그런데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?
어떤 할 말이요? 편하게 들어오세요.
아, 네. 그게 제가 이제 그쪽을 못 봐요.
응? 저요?
네.
왜요?
제가 이사 가게 됐거든요.
이사요? 아니, 갑자기 어디로 이사 가는 거예요?
아, 그게 갈 곳이 생겼어요.
어딘데요?
군대요.
네? 네? 군대요? 여군으로 가시는 거예요?
네?
에?
여군이라뇨?
어?
저는 현역으로 가요. 남자로서.
어? 나 남자로서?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가 안 가는데. <laughs>
뭘 이해가 안 가요.
어?
군대 가서 이제 못 본다고요, 형.
형? 어? 이게 무슨 일이야? 아니, 나 남자였어? 그래요, 동생. 아, 잘 갔다 오고, 그 나라 지키는 거 잘 갔다 오세요.
하, 알겠어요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그래요, 동생. 그 남자로서 잘 나라 지키다 갔다 오세요.
충성!
아, 아, 잠깐만. 여자 아니었어? 진짜 남자였던 거야? 아, 하긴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목소리도 그렇고 목소리도 굵고 약간 행동이 과격하더라고. 아, 그래서 되게 보이시한 여잔 줄 알았는데 남자였어? <laughs> 아, 뭐야. 저런 이쁜 외모를 가지고 저렇게 살고 있다니 말이야. 머리도 기르고 난 당연히 여잔 줄 알았다고. 예, 이거 어떡하냐. 나는 2년 동안 이 집에서 혼자 쓸쓸히 지내고 있다. 내가 좋아했었던 그 옆집의 남자아이는 이제쯤에 군대에서 전역했을 텐데 말이야. 응? 뭐야? 도둑인가? 어? 어? 저 아이는 어? 어? 아, 안녕?
오빠!
오빠? 어?
오빠, 저예요. 기억해요?
아, 너는 그 옆집에 살던 남자아이잖아.
네, 맞아요.
어? 근데 오빠라니 무슨 소리야 갑자기?
아, 저 여자로 다시 태어났어요.
어? 아, 무슨 말이야 그게?
아, 사실 여자가 되고 싶어서 여자가 되는 수술을 받았어요.
아, 뭐야, 군대 간 게 아니라 2년 동안 그 수술을 받았던 거였어?
네,
어, 그랬던 거였어? 그러면 어쨌든 간에 여자네?
네.
<gasps> 우와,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알고 있어?
아, 그럼요. 알고 있었죠.
아, 그때는 군대 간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깜짝 놀랬다고.
저도, 응. <laughs> 아, 말하기 부끄러워가지고.
아하하하하.
아무튼,
아,
저희 다시 잘해봐요.
그래, 너도 이제 여자로 다시 태어났으니까 우리 같이 한번 잘해보자.
응, 응.
일로와, 나와.
아, 그리고,
우리 오늘 박력 있게 그 데이트를 할 거야.
오늘 뭐 하는데요?
오늘 바닷가에 놀러가서 맛있는 치킨도 사 먹자.
<gasps> 좋아요, 빨리 가요.
<gasps> 가자. 아, 결국 이렇게 해피엔딩이 되었다. 나는 좋아하는 아이를 다시 갖게 되었고, 저 아이도 다시 정체성을 찾아서 여자로 다시 태어난 거라고. <laughs> 자기야, 같이 가.
자기는 아니지.
그래, 엔단아, 같이 가자.